저는 지금 보육교사 자격증을 지금 공부하고 있고요. 이수하게 된 계기는 저는 직장 생활을 한 16년 정도 다니다가 제 아이의 학업 때문에 그만두고, 그리고 아이를 돌보다가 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커서 전문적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그 어린이집 급식 담당 선생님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거기서 주변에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휴넷을 추천해 주셔서 그리고 아이들을 보니까 또 너무 예쁘고 전문적으로 저도 한번 뭔가 교사가 돼보고 싶다 이런 생각하에 이 공부를 수강하게 되었고, 휴넷 사회복지 평생교육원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일하는 곳의 선생님의 추천을 통해서 이곳을 알게 되었고, 선생님께서 휴넷 사회평생교육원의 전문적인 이 교육성, 그리고 또 저렴한 <laughs> 교육비, 그리고 여러 가지 깨끗한 시설 등을 이제 이유로 추천해 주셨고요. 제가 타 여러 가지 교육 이런 원을 갖다가 알아보는데 다른 데보다 정말 믿음이 가고 신뢰가 생겨서 이쪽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휴넷만의 장점이 솔직히 제가 처음 이렇게 수강을 하게 되었을 때는 두려움이 앞서잖아요. 모든 것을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 설렘도 있지만 두려움도 있고, 인터넷 강의 같은 경우는 제가 열심히 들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과제나 이제 대면 수업 또 시험 같은 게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그랬을 때 저희 담당 선생님께서 정말 정말 전화 상담을 제가 많이 하게 되었고, 그때마다 이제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고, 또 대면 수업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유익하게 들었는데 수업 시간이 길었지만 이제 환경적으로 깨끗하고 중간에 쉬는 시간에 간식 같은 것도 잘 챙겨주셔서 수업을 잘 들을 수 있었고, 또 문자 같은 거로 시험 기간이나 제 교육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을 되게 오래 했는데 약간 전문적인 일을 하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일을 좀 오래 쉬다 보니까 경력 단절 같은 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적으로 이제 전문적인 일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하에 이 일을 공부를 갖다 하게 되었는데, 제가 열심히 처음에는 그 자격증을 취득해야지라는 생각만으로 공부를 하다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 적성에도 맞았고 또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학점도 잘 나오고 해서 끝까지 열심히 하게 되면서 지금 장학금까지 받게 되니까 저의 만족도나 성취감 같은 게 꽤 컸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아이 보기에 제가 본보기가 되는 것 같아서 그런 점도 좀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직 보육과정이 끝난 건 아니고요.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요. 일단 이 과정을 다 마무리를 잘 해서 여기서 배운 이론을 바탕으로 좋은 선생님이 되는 게 제 목표고요. 다른 수강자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은 주저하지 마시고 한번 실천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망설이게 됐는데 일단 수업을 하게 되고 수강을 하게 되면 언젠가는 이렇게 끝이 보이고 또 노력을 하다 보면 이런 좋은 결과도 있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한테 오는 그 만족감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가정주부들께 정말 적극 권장하고 싶은 게 저희 나이대에는 그렇게 막 전문적인 일을 찾기가 솔직히 힘든데 저는 이 일을 계기로 어떻게 보면 제2의 또 다시 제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